자, 사월 사일 부활주일 예배 드리도록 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자, 가사를 잘 생각하는, 가사가 잘 보일까 모르겠네. 우리 일 절만 부를게요.
내가 예수님 모를 때 주님 나를 아셨고 내가 예수님 믿지 않을 때 날 먼저 사랑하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해. 십자가 사랑 감사해. 영원히 주만 사랑해요. 그 사랑 감사해요.
네, 우리 일 절만 부르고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원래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 우리 칠 절만 보도록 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볼게요. 시작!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셨다. 자, 여기서 인자는 누굴까?
인자.
인자.
예수 그리스도.
그치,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넘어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이 사흘은 사 일이 아니야. 우리나라 한국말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이 사흘은 뭐야? 삼 일, 삼 일이에요. 그래서 삼 일째, 아, 사흘째, 삼 일 되는 날에 살아난다고 하셨다라는 말씀이 누가복음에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오늘 제목은 뭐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 라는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혹시 기생충이라는 영화 들어봤어요?
아니요.
제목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 들어본 친구도 있고.
아, 제목은 이모한테 들어봤어.
그쵸? 이모와 들어본 적 있죠? 제목은 들어봤죠? 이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우리 세계에서 우리나라를 한국 영화를 알리는 굉장히 유명한 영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감독도 보세요. 자, 이렇게 봉준호 감독이 영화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자 보면은 이렇게 두 인물, 두 집안이 나오는데 하나는 이렇게 아주 반지하에서 어렵게 사는 집안과 하나는 태계 부자 집안에서 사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유명해져서 어떻게? 한국을 알리는 영화가 되었어요. 선생님 저기 이제 볼륨, 볼륨, 피씨의 볼륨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이 영화가 십오 세 관람가야. 그래서 너희들은 못 봐. 그래서 너희들은 보지 못하는 영화야. 십오 세 이상만 볼 수 있는 영화야. 근데 나중에 전사님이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주인공이 여기 이 아빠가 자기 아들에게 하는 얘기가 있어. 그게 되게 유명해져서 짤로 돌아다니거든요. 전사님이 주, 어, 준비해봐서 잘 들어봐봐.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뭐.
자, 잘 들었어? 이 아빠가 뭐라 그랬어 아들한테?
오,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치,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사님이 하고 싶은 얘기 뭐, 뭐냐면 오늘은 자, 뭐예요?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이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게 다 누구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번 주에는 자 봅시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자, 지난주가 종려주일이었어요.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죽음을 알고 어디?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십니다. 사람들이 우와 그것도 모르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면서 예수님 환영합니다. 호산나 환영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맞이해 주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님이 어디 가냐면 성전에 가세요. 우리처럼 교회예요. 성전에 갔는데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고 찬양하는 곳인데 지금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청소하고 있어요? 그치? 소를 팔고 비둘기 팔고. 자, 예전에 지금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이 시대는 예배를 드리려면 동물의 피가 있어야 돼. 동물의 피를 죽여서 동물의 피를 제사장에게 주면 그 제사장이 그걸 가지고 들어가서 대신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앞에서 뭘 파냐면 가축을 팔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성전 안에 하나님의 계신 곳인데 예수님이 보니까 어떻게 돼? 시장바닥에 시장바닥. 그래서 예수님이 화를 내시면서 당장 성전에서 이 모든 것을 다 정리하거라 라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성전을 청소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주에 들었죠? 뭐 했어요? 제자들하고?
마지막
그쵸. 마지막 만찬. 빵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나는 이제 곧 죽을 거야. 이, 이 빵은 나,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고 이 포도주는 어떻게 너희를 위해 흘린 나의 피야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합니다. 자, 퀴즈. 여기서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이 있었어. 누굴까요?
베드로.
베드로 아니 땡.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요. 어. 네 글자인데 앞에 이름은 두 글자는 가롯이야. 가롯.
가룟 유다.
딩동댕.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로 마음을 먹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러면서 다 읽어볼까요? 시작. 땀이 즉 기도하셨어.
이 핏방울같이.
제자들은 쿨쿨 잠 같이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제자들은 쿨쿨 잠을 자고 예수님만 땀이 기도하는데 땀이 흘리는데 그 땀이 핏방울 같이 기도하신 거야. 왜? 앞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자기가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예수님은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가룟 유다가 로마 군인들을 데리고 오죠. 그래서 예수님을 누구에게? 로마 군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예수님이 끌려가세요. 맨 처음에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세요. 근데 대제사장이 자기가 권한이 없으니까 어떻게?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데리고 가. 자, 지금 이 시대에는 로마가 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에서 파견된 사람이 있었어. 바로 빌라도야. 자, 빌라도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어? 죄가 없어. 이유가 없어. 잡혀올 이유가 없어. 그래서 자기가 로마 사람이니까 아니야. 어디? 유대왕 헤롯에게 데려가 봐. 그래서 누가 다시 유대인들, 유대인들을 재판하는 그 왕 헤롯에게 데려갔어요. 그때 헤롯이 또 뭐라고 얘기해? 아무리 봐도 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괜히 자기가 어떻게 잘못 건드려서 저 예수님을 죽였다간 로마로부터 머리가 아플 것 같아. 안 되겠어. 다시 빌라도에게 데리고 가. 해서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최종으로 왔어. 근데 빌라도가 다시 봐도 예수님은 죄가 없어. 그리고 빌라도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어. 왜냐면 병든 자를 고치고 어려운 자를 돕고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이롭게 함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찾아봐도 죄가 없었어. 그런데 밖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를 죽여야 된다. 어? 대율법자들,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예수님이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된다, 예수님을 죽여야 된다 하고 하고 얘기하니까 누가? 빌라도가 너무너무 골치가 아픈 거야. 폭동이 일어날 것 같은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얘네한테 번뜩이는 제안을 했어. 자, 그러면 내가 제안을 할게. 너희들 그 악질스럽고 나쁜 바나바 알지? 걔를 풀어줄래? 아니면 이 예수라는 사람을 풀어줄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근데 이 바나바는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폭행도 일삼고 도둑질도 하고 별거 별걸 다를 아주 나쁜 도둑이었어. 자, 사람들이 그 사람이 풀려나면 자기네들에게 해를 당할 줄 알지만 어떻게? 예수님이 싫으니까 우리는 바라바를 풀어주기 원합니다 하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결국엔 예수님은 처형을 받고 누가 그 나쁜 바나바는 풀려나게 돼요. 자, 이렇게 예수님은 결국 사형 선고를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을 때리고 이 가시, 가시, 가시면류관, 뾰족뾰족뾰족 가시면류관을 왕의 여기 머리에 씌워요. 자, 머리, 가시가 머리에 박히 딱딱했지, 그쵸? 자, 피 흘리죠. 자, 채찍과 고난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최고의, 최고의 벌이 뭐냐면 바로 십자가의 처형이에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죽는 것도 아니야. 이 예수님은 어디? 이 십자가를 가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야 돼. 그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왜냐면 이미 지금 많이 맞은 상태야, 채찍으로. 그리고 너무너무 힘든 상태에서 어마어마한, 왜냐면 자기만한, 자기 키만보다 더 큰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거를 끌고 올라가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올라가서 뭐 하냐면은 어떻게? 발과 손에 무엇을 박아요? 못을 박아요. 사람이 나무에 매달리려면은 뭔가 이렇게 박아서 세워야겠죠. 근데 아주 고통스럽게 끈으로 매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망치질해서 못 대모 큰 거 쿵쿵. 음.
저때 테이프 있었어요.
아, 없었어요.
아, 어, 그럼 연필이라도.
자, 없었어요. 자, 이렇게 쿵쿵. 테이프는 신문물, 신문물이야. 지금 여기 시대는 없었지. 자, 이렇게 뭐예요? 발과 양손에 못을 박아요. 너희들 칼로 손 비워본 적 있어요?
네.
종이로 비워본 적 있어요?
엄청 세게 비웠는데.
뭐에 찔려본 적 있어요?
네.
조금만 해도 이번에 채원이가 문에다 꽁 다쳤지? 어, 조금 아팠죠? 많이 아팠어요? 그래도 아팠지? 그치? 그거에 몇천 배는 될 거야. 왜? 내 발과 손에 못을 박으니까. 자, 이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어떻게? 이렇게 세워지겠죠? 이렇게 해놓고도 얘네가 때렸어요, 예수님. 근데 그들이 그게 잘못된지도 몰라. 근데 대단한 건 뭔지 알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저들이 나를 많이 고초했으면 저들을 죽여주십시오 라고 해야 되는데 불쌍한 영혼들을 혼내지 마십시오 라고 십자가에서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아버지의 곁으로 갑니다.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고통 속에서 하시다가 갑자기 하늘이 어떻게 될까? 하늘이 깜깜해져. 모든 게 다 깜깜해져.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눈을 감으세요. 그치? 자, 깜깜해지는데 깜깜해지면서 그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예수님이 이제 깜깜해, 깜깜해지, 깜깜해져서 예수님이 돌아가세요. 그리고 같이 죄인들도 같이 죽었어. 아, 무서워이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 어, 전사님 성, 그게 없었네. 성전에 지성소와 성소를 막아놓는 휘장이 있었거든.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그 휘장이 쫙 반으로 찢겼어. 그 이유는 뭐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교회에서 예배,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려면 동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왔어야 되잖아. 이제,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왜? 예수님이 그 대표로 피 흘리셨기 때문에 그 성소와 지성소가 딱 잘라지면서 이제 성전은 누구나 와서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으로 바뀐 거예요. 그 전에는 대제사장, 제사장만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대신해서 기도를 해줄 수 있는데 지금 예수님이 피 흘리심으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교회 문이 열리고 아무나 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 곳으로 바뀌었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돌아가심으로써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는 거지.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저 바깥에서 비둘기를 사서 어떻게 삼백 원 주고 비둘기, 삼천 원 주고 비둘기 사서 그 어떻게 비둘기를 죽여서 그 비둘기 피를 받다가 제사장한테 주고 제사장이 그걸 가지고 또 들어가서 대제사장한테 주고 대제사장이 그걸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기도했을 거야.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써 어떻게? 그 모든 게 다 사라진 거지. 이제 문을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자, 그런데 계속 이렇게 벌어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시신을 어떻게 해야 돼? 처, 처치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때 얘기했거든? 나는 죽은 뒤 삼 일만 다시 부활할 거야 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근데 이 사람들도 그 말이 두려웠나 봐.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그 말이 두려웠나 봐. 그래서 어떻게? 돌무덤, 돌무덤을 만든 거야. 그리고 나서 거기에 예수님을 집어넣고 그 앞에 이따만 돌로 이걸 꽉 막아버렸어. 혼자 나오, 절대 혼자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군사들을 그 앞에 쭉 세워내. 그래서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금요일, 월요일날, 아까 월요일이 청소하신 날이야. 그래서 쭉 일주일이 지나고 금요일날 돌아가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며칠 만에 살아나신다고 했지?
삼 일.
자, 금요일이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토요일 지나고 삼 일째 되는 날, 주일날, 짜잔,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야고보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세 명이서 예수님께 기름을, 자, 시체가 냄새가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향유, 향유처럼 기름을 예수님의 시체에 발라드리려고 세 명의 여인이 이렇게 기름을, 기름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의 무덤으로 간 거예요. 얘들아, 예수님의 무덤 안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짜잔! 분명히 병정들도 지키고 있었고 커다란 돌로 막아놨는데 그 안에 예수님이 없어. 예수님이 입고 있던 옷은 잘 포개서 돌 무덤 위에 돌 침대에 올려져 있었고 예수님이 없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너무너무 놀랐던 거지. 근데 그때도 사람들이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살아날 거라는 것을 잊고 있었어. 아까 그 여인들도 마찬가지로. 자, 그런데 그때 누가 있었냐면은 천사 두 명이 있었지. 너희는 왜 여기서 예수님을 찾니? 분명히 예수님이 그랬잖아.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거라고. 너희는 빨리 갈릴리로 가봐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빨리, 빨리 가서 이 소식을 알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진짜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우리에게 했던, 우리에게 얘기했던 진짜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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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싼 밥 먹고 헛소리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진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인지 아닌지 의심이 많은 사람이 한 명 있었어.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도마야, 도마. 우리가 이렇게 유리하는 도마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 이름이 도마라는 사람이 있었어. 어? 예수님 죽었는데? 나 믿지 못하겠는데? 예수님! 진짜 예수님이세요? 막 이랬어. 그럼 너 나와봐라. 그랬어. 예수님이 자기 손과 발을 보여주고 옆구리를 보여줬어. 손에 못자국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여기 보세요. 빨간 못자국이 있죠? 다리에 잘 안 보이지만 다리도 있어요. 근데 옆구리는 왜 보여줬냐면 맨 마지막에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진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로마 군정, 군병이 옆구리를 칼로, 아니, 창으로 확 쑤셔요. 피로 확 나오겠지요. 그것처럼 옆구리에도 구멍이 있었어. 그리고 확인해 준 거야. 도마에게. 그랬더니 진짜 예수님인 거죠. 제자들이 그렇게 하고 나서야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살아오심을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굳건하게 살아계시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은, 하나님 놀라운 계획이 뭐였어? 이 세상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자기 하나뿐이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피 흘림으로 더 이상 사람들은 가축의 피로 예배드리지 않고 지금 우리처럼 모든 사람들이 예배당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변하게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계획하셨어요. 아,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 그게 바로 우리를 위한 계획이었죠. 자, 우리 친구들이 아, 난 혼자야. 나는 외로워. 나는 내, 앞, 내 옆에는 아무도 없어. 이렇게 느껴질 때 그쵸. 하나님을 부르고 예수님을 불러보세요. 그러면 나의 작은 소리까지도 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오늘의 이 부활을 다 계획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축하하며 우리의 모든 걸 계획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부활절이 되기를 우리 친구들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전사님 이렇게 힘차게 달려온 건 영상 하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모래, 모래로 그림을 그리는 분이 있었어. 되게 유명한 분. 그치? 그분의 모래로 만든 부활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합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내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 저 멀리 비춰오는 단 하나의 소망이 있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능력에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에 사네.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십자가 그 향해 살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그 사랑 안에 사네.
네. 자, 이렇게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있음을 여러분들이 감사하며 지내는 부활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생각하며 부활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죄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으로 사함받았음을 믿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꿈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